이제 CBT룸으로 가볼까요?
Go go! 우리 예스토플러들 시험장과 똑같은 환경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모의고사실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졸졸 따라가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이 보이죠?
우리 예스토플러들 위생을 소홀히 할 수 없겠죠? 소독 티슈 한 장씩 받아들고 입장합니다.
시험장과 동일하게 A4 용지 3장을 나눠드립니다.
네, 거기 앉으시면 돼요, 영욱이. 저희 예스토플은 두 가지 시험 유형이 있어요. 하나는 선생님들이 상세하게 피드백을 주는 실제 기출문제인 ETS 프로그램입니다.
또 하나는 ETS 웹사이트에서 보는 기출모의고사로 시험이 끝나고 나서 직후에 내 과목의 성적이 곧바로 뜨게 됩니다. 채점 시스템이 실제 토플 시험에서 쓰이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 모의고사의 성적이 곧 시험 성적과 거의 똑같습니다.
오늘 시험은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벽돌 색깔의 프로그램인 ETS 모의고사 프로그램입니다. 선생님의 안내사항에 따라 이제 본격적으로 시험을 시작합니다. 이게 실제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진행하신 방식에 있어서 조금 수동으로 조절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지금부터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과목은 리딩이죠. 종이가 아닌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해석을 해야 해서 준비 없이 시험을 보면 당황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모의고사로 충분히 연습하고 가면 걱정 없겠죠?
헤드셋을 끼고 진지하게 풀고 있죠, 학생들이. 역시 토플은 리스닝이 어렵고 긴 시험으로 유명한데요. 지문의 길이가 길고 또 시험 시간도 길어요. 그래서 집중력이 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모의고사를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할 수 있는 연습이 가능하겠죠.
18분에 speaking writing 이어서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반은 템플릿 보셔도 괜찮고요. 우리 중고급반 친구들은 암기한 대로 시험을 보시도록. 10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선생님이 시험장에 대한 꿀팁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어떤 문제 틀렸는지 기록도 조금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have a couple of reasons to support
우렁차게 speaking하는 예스토플러 모습이 보이네요. 시험장에 가면 다른 친구들이 말하는 소리에 방해받거나 눈치 볼 수 있는데 모의고사로 연습을 충분히 하고 가면 그럴 걱정 절대 없죠?
처음에는 문장 하나 쓰기도 되게 어색해하던 친구들이었는데 이제는 멋지게 에세이를 쓰고 있네요. 역시 시간 안에 에세이를 완성하는 연습 필수죠.
안녕!
여러분, 모의고사 시험 잘 보셨나요?
실제 시험하고 모의고사하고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시죠? 궁금한 친구들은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